네. 자, 음의 제곱근 이런 얘기가 나오죠. 양의 제곱근 이런 얘기가 나오지. 자, 제곱근의 성질에서 어떤 수를 제곱하게 되면 당연히 양수가 나와요. 양수. 양수인 건 알겠는데 이건 부호를 얘기하는 거고 정확하게는 이게 양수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. 그냥 a 이렇게 되는 거야. A. 자, 그리고 이게 양수가 된다 이런 얘기잖아. 그럼 제곱해서 a가 나오게 되는 거니까 이건 제곱근의 정의에 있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가 된다 이 말이지. 이때 플러스 a 요거를 뭐라 그러면 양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거고, 부호가 지금 음수가 되는 거니까 제곱근 중에서 음수가 된다 해서 음의 제곱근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어요. 자, 이 숫자는 이제 계산을 해야 되잖아. 요거는 십육 곱하기 십육이 되는 거니까 십육이야, 십육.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죠. 우리가 이제 정의로 푼다 그러면 자, 어떤 수를 제곱해서 십육이 나오게 하는 수 이렇게 되는 건데, 당연히 x는 뭐가 되는 거냐면 플러스 사도 되는 거지만 또는 얘는 어떻게 되는가? 마이너스 사도 된다 이 말이지. 마이너스 사. 자, 그 중에서 부호가 음수인 걸 골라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 large a는 뭐가 되는가? 마이너스 사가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자, 이렇게 정의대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깔끔하고 좋고 이렇게 연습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것도 어떻게 되면 제곱하게 되면 어떻게 돼? 양수로 바뀌게 되는 거고, 자, 여기 봐봐. 이 루트하고 얘는 어떻게 돼? 제곱하고는 사라지는 성질 있죠. 근데 전체 제곱이야, 전체 제곱. 전체 제곱은 음수이든지 양수이든지 다 양수로 바뀌게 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십육분의 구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럼 십육분의 구의 양의 제곱근이 된 거야. 양의 제곱근. 자, 얘도 정의대로 풀게 되면 어떻게 될까? 어떤 수를 제곱했는데 십육분의 구라고 하는 양수가 나오도록 하는 수 이렇게 되겠어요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? 이게 제곱수예요. 둘 다 제곱수. 원래 루트 붙이면 되는 건데 제곱수가 되는 거니까 이건 그냥 간편하게 x가 사분의 삼도 되는 거지만 뭐도 되는 거야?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도 되시는 거죠. 자, 그 중에 부호가 어떻게인가? 양수인 거 골라라 했으니까 요게 되는 거지, 그치? 부호가 양수인 거. 그럼 large b는 뭐가 되는가? 사분의 삼이라는 걸 손쉽게 구하실 수가 있게 된 거고, 최종적인 답은 large a랑 large b를 서로 곱하라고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에다 얼마를 곱하는가? 사분의 삼을 곱해서 최종적인 답은 마이너스 삼이라고 처리해 주시면 되겠어요.